그 이전에 제 이제 코로나 방송 보신 적 있으세요? 코로나를 차쌤은 어떻게 예, 예상했느냐, 뭐 이 방송을 보신 분은 제가 그때 올해 경자년에 사실은 코로나보다 북한 이슈가 더 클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거기서. 예, 북한 이슈가. 저는 진짜 북한이 그때 작년에, 작년 말쯤 생각하면 좀 북한이 진짜 미국에다가 미사일 쏠 줄 알았어요. <laughs> 미사일 쏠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이렇게 크게 터져 걸로 대체가 된 건지 어떤 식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전 실제로 교육생분들도 제가 막 작년 말쯤에 이제 맨날 물어보세요. 교육생님들은. 이제 뭐 어떻게 될 것 같냐 뭐 이랬을 때 저는 북한이 큰 이슈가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코로나가 뭐 전염병이 어느 정도 생길 수 있겠다는 생각했지만 이 정도로 큰 거는 유례가 없으니까 이렇게 커질 줄은 그건 또 몰랐거든요. 예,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가장 큰 이슈는 저는 북한 관련이라고 봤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모르죠. 아직은 절반이 갔으니까, 절반이 갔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남은 하반기는, 하반기는 북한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일부 합니다. 예. 그래서 안 들어보신 분은 혹시 코로나 그 방송 들어보시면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아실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오히려 북한 관련은 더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예. 더 예상하고 있었고 이 코로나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사람들이 전부 다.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코로나가 중요한 게 아닌데, 예. 저는 뭐 사람에 따라 다른데 뉴스에도 너무 많이 나오니까 코로나 관련을 너무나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데 전 코로나보다 북한 문제가 더 심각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예. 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항상. 그래서 저는 김정은도 약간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 그 몇 달 전에 김정은이 좀 잠적했었잖아요. 그때 저는 아, 김정은 상태가 안 좋아서 문제가 일을, 일어나려고 그런 건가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아, 뭐 건재하게 다시 나왔다 이렇게 표현은 했지만 아리까리한 것 같아요. 예. 왜냐면 그 뭐 정상적이기에는 김여정이 너무 나대는 거 보면은 조금 아리까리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예. 지금 김정은도 뭐 죽었는지 멀쩡한지는 알 수 없지만 뭐 문제가 있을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마약은 기본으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김정은이. 예. 그렇게는 해보고 어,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이 있을 것 같아요. 가장 크게 보는 게 뭐냐면 이제 만세력을 한번 봐보시면은 만세력 어딨냐? 네, 만세력. 만세력을 한번 봐보시면은 어, 어, 그 팔월 달에, 팔월 달이 갑신월, 구월 달이 을유월 이런 식으로 가요. 우리가 만세력 한번 있으신 분들은 찍어보세요. 그 육이오 날짜를 찍어보세요. 육이오 때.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시간이 한 세 시쯤이었나? 언제였지? 네. 한 새벽 시간대로 알고 있거든요. 그 만세력 제가 불러드리면 경인년 임오월 신묘일에 경인시, 경인시쯤에 아마 북한이 내려왔을 겁니다. 그때 남침을 했을 거예요. 보시면 딱 절지들 놓여 있을 때거든요. 경인년부터 이 월은 절지가 아니었어요. 왜냐면 임오월이긴 했지만 조만간 절지월이 오거든요. 임오, 계미, 갑신 이런 식으로 가니까 이 해에 팔월달, 구월달이 예, 절지의 월이 딱 들어갈 때잖아요. 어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북한군한테 엄청 밀리기도 했었고 이제 이때 타이밍을 만세력을 보고 쳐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사실은. 예, 그냥 막 들어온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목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금이 목을 딱 절지를 때릴 때 그때 쳐들어온 겁니다, 갑자기. 그러니까 확 밀려났죠. 이런 것들도 만세력을 보면 좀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딱 올해가 이제 육십 주년 해잖아요. 육이오가 발발한 지 육십 주년 딱 된 해에다가 유월 달이고 뭐 그 그러니까 어느 정도 불안한 느낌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예. 굉장히 만세력에서도 일치하는 부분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어 올해는, 올해는 약간 요번 달, 다음 달, 팔월 달, 구월 달 이런 때까지도 북한과의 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좀 추측은 하고요. 어느 정도 좀 강력할 거라고도 보여집니다. 꽤나 강력한 문제라고도 보여지고요. 네. 그러면서 미국이 북한한테 개입을 할런지 그런 더 개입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것까지 완벽히 알 수는 없어요. 그러면 진짜 미래를 바꾸죠. <laughs> 제가. 저를 이제 그걸 다 알면은 이제 정부에서 잡아갈 겁니다. 사실은 이 정도 예측하는 것도 어 굉장히 많이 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 생각보다 북한이 좀 준비하는 거일 수도 있고요. 이때를 대비해서. 근데 정확한 거는 이제 또 김여정 사주를 보면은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아직 지금은 좀 더 일을 벌리고 있잖아요, 김정은보다는. 그래서 김여정이 어떤 스타일인지 알면은 조금 더 우리가 예측하기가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예.
어, 김여정 생년월일이 팔십팔 년 구월 이십육일로 나오더라고요. 이게 정확한지 정확하지 않은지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렇지만 사주를 보면은 일부 정확한 느낌이 들기도 하, 하죠. 예. 근데 뭐 어느 정도 극비니까 아주 정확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한번 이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주 본원이 무진년 신유월 갑신일주고요. 차륙법이 무진년 임술월 갑자일주입니다. 예. 어, 사주, 사주 본원도, 예, 절지 <laughs> 기운도 갖고 있고요. 신유월 갑신일주 기운이네요. 이 사주 같은 경우는요. 어, 좋은 사주냐 나쁜 사주냐 하면 뭐 좋은 사주는 맞아요. 네, 좋은 사주는 맞는 편이고, 귤귤님 팔십칠 년 팔십구 년생 썰도 있더라고요. 어, 뭐 그런가요? 어, 그러니까 정확히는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질문이 와이님이나 뭐 이렇게 질문해 주신 거를 너무 얘기를 훅 뛰어넘는 질문을 하, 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다 설명하듯이 들어가야 되는데 결과만 빨리, 예. 그냥 내놔라 이런, 이런 질문을 하시면 제가 좀 말, 말씀드리기가 어려우니까 좀 설명을 제가 말하는 거에 좀 맞춰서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절지의 기운이 가장 강력하고요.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사실은 막 똑똑한, 똑똑한 건 맞지만, 어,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신중하거나 아니면은 되게, 어, 현명하다? 이런 느낌은 좀 떨어져요. 현명하다는 느낌이 좀 떨어지는 사주인 편이라 우리나라가 되게 그 대처를 굉장히 잘해야 돼요. 네. 되게 굉장히 대처를 잘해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너무 김여정한테 끌려다닐 수가 있어요. 너무 그냥 막 하려다 보니까 김여정이 어? 어? 이러니까 지금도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약간 끌려가고 있는 입장입니다. 예. 지금 주도권 완전히 넘어갔어요. 정부의 주도권이 <laughs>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랬을 때는 김여정이 여기까지 예측을 하고 움직였다라기보다는 그냥 한 겁니다. 그냥 한 거예요. 예, 그 정도로 치밀하거나 뭐가 지금 그렇게 뭐 보이진 않고요. 뭔가 급하게 움직일 만한 사건이 있었다라고 보여져요. 김여정한테는. 예, 진짜로 김정은이 뭐 어떤 문제가 생겼든 아니면은 뭐 북한 내부에 다른 문제가 생겼든 지금 그 문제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김여정이 이렇게 움직임을 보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모든 수를 계산해서 하는 유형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사실은 이 사주가. 그렇기 때문에 아, 좀 정부가 좀 끌려가는 느낌이 조금 더 있습니다. 너무 과감해가지고 끌려갔던 것 같아요. 예, 너무 확 과감하게 들이댄, 들이대 버리니까 끌려가는 느낌이 너무 강력하고요. 어, 좀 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속으면 안 된다는 게 김여정의 패턴이, 행보나 패턴이 뭐 준비가 되게 잘 돼 있어서 도발을 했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그렇게.
이 사주는. 그렇게 생각이 깊고 계산이 철저해 가지고 움직이는 유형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혹시라도 전쟁을 벌이면 얘네들은 뭐 준비가 되게 확실히 돼 있고 막 이래서 벌렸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한 거예요, 그냥. 예. 큰 생각이 없어요. 사실은 김여정 같은 경우는 김여정이 만약에 거기 지금 이 같은 상황을 계속하면요, 밑에 사람들이 백 퍼센트 반발합니다. 예. 백 퍼센트 반발해요. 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올해 문제가 터지는 것 중에 하나가 김여정이 어, 좀 정치를 개판으로 한다? 예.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밑에 사람들은 다 불만 갖는 유형이야. 그래서 이 사주는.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 대신 현명하게 뭔가 잘 만들어 나간다 그런 거는 있지가 않아요. 밑에 사람들은 다 불만 갖습니다. 만약에 이 생년월일이 맞다면. <laughs> 근데 느낌이 어느 정도 뭐 아주 다르다고 볼 수는 없죠. 뭐 제가 정확히는 알 수 없죠. 제가 김여정이랑 뭐 친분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개인적으로. <laughs> 근데 밑에 사람들이 다 싫어해요. 예. 그래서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거를 뭐 아주 현명하게 끌어내지 못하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보여지죠. 어, 남북 공동 사무연락소 이걸 날려버린 것도 약간 그런 거에 행보라고 보여질 것 같아요. 예. 코로나도 그렇고 경제도 안 좋은 게 세계적 추세인데 북한도 상황이 안 좋아서 여론이 안 좋으니 액션을 취했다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단순히 그 이유보다는 더 강한 액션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보영님이 할 수 있는 얘기는 그냥 우리나라 뉴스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잖아요. 그냥 왜 그랬을까. 근데 그, 그 문제가 아니야. 예. 그 정도 가지고 북한이 이, 그런 적이 한두 번 있었나요, 여태까지? 북한이 그런 경제 안 좋은 게 뭐 하루 이틀 얘기가 아니잖아요. 여론도 안 좋았다는 게 하루 이틀 얘기가 아닌데 이 정도 액션을 벌였다는 건 그 정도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 엄청난 뭔가 손, 손쓰기가 어려운 내부적 문제가 있었다라는 걸로 보여져요. 귤귤레인 추진력은 있으나 현명함이 떨어지고 부하 직원이 안 좋아하는 스타일인 걸까요? 예. 그렇게 어, 리더십가라고 보여지지 않아요. 리더십이 아닙니다. 예, 전혀 리더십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하 직원들도 감싸고 이러면서 좀 가야 되는데 그런 면이 되게 떨어져요. 예. 그러니까 위험할 수 있어요. 민민님, 김여정이 김정은 위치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거기 올라가는 순간 이제 바로 예, 위험할 겁니다. 김여정 목숨 자체가. 그렇게 김여정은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현재 김정은의 상황이 나쁘다라고 해서 김여정이 올라가거나 지금처럼 김여정이 뭔가 실권을 쥐려고 하면요, 이게 오래 안 가요. 북한 정권은 오래 안, 안 갈 겁니다. 네.
야, 이런 식으로 들어올 줄 저도 예상을 못했어요. 예. 김정은이 문제가 생길 거라는 건 알았어도 김여정이 거기를 꿰찰 줄은 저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사실은. 예. 뭐 사주를 아, 모르니까 뭐 어차피 제가 그걸 아는 것도 이상하죠. 예. 그럼 진짜 예언자지, 예언, 예언자. 근데 북한이 어느 정도 뭐 붕괴되거나 어떤 식으로 우리나라랑 이렇게 뭐 흡수되거나 뭐, 뭐 어떤 사건이 벌어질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이런 패턴으로 갈지는 몰랐고요. 이랬을 때 더 위험하다라고 보여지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예. 왜냐면 김여정 같은 경우가 만약에 미국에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면은 뭐 본인한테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진짜 미국한테 쏠 수도 있습니다. 예. 약간의 도발을 했는데 이제 트럼프는 그 약간의 도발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오바마 같은 경우는 뭐 살짝 뭐 했다고 막 쉽게 전쟁을 일으킬 수는 없지만 트럼프는 장담 못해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선거도 있, 있으니까 더 강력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거꾸로. 자신의 힘이나 위치를 보여주려고 할 수도 있어요. 투톱 체계라고도 하던데요. 와, 지금 김정은하고 투톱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지금 무리입니다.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진짜 대응을 되게 잘해야 됩니다. 예. 이러면서 얼레벌레 약간의 뭐 전쟁 비슷하게 소규모 전쟁이라도 일어날 수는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천안함이나 이런 것처럼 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돼요. 어느 정도 그 정도는 예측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예. 무조건 다 맞춰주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예. 지금 문재인 정부의 최대 위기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오히려 코로나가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 위기를 겪고 나면은 훨씬 좋아질 거예요. 예. 우리나라랑 일본이 지금 사주상에서 목이거든요. 목, 목인데 이 목의 특성은 기본적으로 절지라는 거는 목만이 갖고 있어요. 목, 화, 토, 금, 수 중에 목이 갖고 있습니다. 금은 금극 목의 상태에서는 절지에서의 금이 우위를 보이기 때문에 금 자체를 절지라고 보기는 또 어려워요, 사실은. 그랬을 때는 목이 절지의 위치인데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경우는요, 항상 뭔가 큰 고난, 한 방에 떨어지는 큰 고비가 왔을 때 그거를 극복함으로써 성장하는 특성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뭐 일제시대 겪고 육이오 겪으면서 크게 그 이후에 되게 빠르게 크게 성장했고, 일본 같은 경우도 원자탄 맞고 원자폭탄 맞고 그러면서 오히려 이 차 세계대전에서도 패배했음에도 크게 나라가 발전했던 이런 것 같은 게 우리나라나 일본만 갖고 있는 특성이에요. 이 세계적으로 이런 나라는 없습니다, 사실은. 이런 특성을 갖고 있는 나라가 없어요. 네.
굉장히 강력한 목의 기운인데다가 이런 식으로 절지가 들어왔을 때 특히나 뭐 북한과의 관계에서 크게 이렇게 또 한타 맞으면은 예, 오히려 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또 특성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뭐 어쨌든 북한과 결국 추후에 먼 미래에 뭐 통일이 되면은 뭐 일본도 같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뭔가 다 같이 타라, 타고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가 육로로 뚫리면서 일본도 많이 득을 볼 겁니다. 어, 베네사님 안녕하세요. 어, 실시간 처음 오셨나 봅니다. 예. 요한나 아르크님, 그럼 중국은 이번에 일이 커지면 어떤 포지션을 취할까요? 아, 중국까지 생각을 해야 되나? 중국? <laughs> 아, 마냥 북한을 감싸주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예. 미국이 한번 크게 개입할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봤을 때 절지는 결국에 금을 뜻하는 거는 미국이거든요. 미국이에요. 결국에 그 우리나라 육이오를 끝낸 것도 미국이었고 일본을 날려버렸던 것도 미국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나라와 미국을 해결하는 거는, 아니 우리나라와 일본을 해결하는 거는 결국엔 미국이 잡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주도권을. 그랬을 때 어, 가장 강력한 거는 미국의 개입이라고 보여져요. 예. 그래서 미국이 어떤 식으로든 좀 개입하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김여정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보여져요. 예. 뭐 더 볼 게 있나요? 뭐 김여정의 뭐 제복 이런 거 보는 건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laughs> 일반인들 사주 보듯이 김여정 사주를 보고, 그쵸? 어, 뭐 사주는 진짜 좋아 보이긴 하네요. 예, 좋아 보이긴 합니다. 비슷한 사주를 좀 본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상담 때. 아, 정확히 잘 기억이 안 나. 애매, 애매하네요. 뭐 궁금하신 거 있나요? 네. 저는 어쨌든 뭐 통일로 가기 위한 발판에서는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평화 통일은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네. 단순하게 막 되게 막 갑자기 김정은이 으쌰으쌰하면서 행복해하면서 막 갑자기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을 앞세우면서 자 이제부터 합니다 이런 식으로는 안 일어날 겁니다. 무슨 큰 사건이 하나 일어나야 돼요. 그럴 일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예전에 제가 그 수년 전에도 팟캐스트에서 이, 이렇게 막 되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때 막 어떤 사람이 또 막 뭐 카페에다가 글 올리면서 뭐 아 차쌤 뭐 한 그 몇 개월 흐른 뒤에 얘기하면서 아 차쌤 뭐 지금 북한이랑 뭐 추후에도 안 좋아질 거라면서 왜, 왜, 왜 되게 통일될 것 같은 분위기인가요? 막 이렇게 글 올린 사람이 있어요. 결국엔 그분 튀었는데 글삭튀 했는, 글삭튀까지 했나? 그랬는데 진짜 웃겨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때 그거면 다들 그렇게 되는 줄 알아요. 불과 우리나라도 한 이삼 년 전만 해도 막 통일되는 줄 알았잖아요, 바로. 네. 저는 근데 그렇게까지 보진 않았습니다. 네. 그렇게 쉽게, 쉽게 통일, 그런 식으로 아무렇지 않게 해피한 통일이 우리나라는 일어나지 않아요. 차라리 일이 터지는 게 나아요. 차라리 일이 터지는 게 낫습니다. 사유에서는 당분간 주식 비중을 줄이고 현금을 더 보유해야 할까요? 그건 알 수 없습니다. 그건 알 수 없어요. 네. 저는 이, 제가 이런 예언 방송을 안 하는 게 사람들이 자꾸 투자에 이용하려고, 결국에는요 잘 돼도 뭐라 그러고 안 돼도 뭐라 그러고 결국 그래요. 결국엔 자기 제복인 겁니다, 그거는. 네. 될 사람은 방산주 사서 되는 거고 안 될 사람은 엉뚱한 거 사서 날리는 거고, 그리고 하루 이틀 차이에서도 주가는 너무 요동쳐 가지고요. 미리 그런 것들을 알고 대응할 수는 없어요, 전혀. 제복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 제 방송 듣는다고 자신의 제복이 그런 식으로 폭발적으로, 이거는 이런 식으로 사연님에서 사연님이 얘기한 부분은 너무나 큰 차이를 보이는 거예요, 제복에서도. 그러니까 자신의 재물이 뭐 한 이십 퍼센트 늘고 십 퍼센트 느는 수준이 아니잖아요. 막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왔다 갔다 보일 수 있는 그 정도에 대한 얘기는 사실은 제 방송에서는 크게 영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거꾸로. 예를 들어서 주식을 샀는데 엄청 떨어졌어요. 그다음에 겁나서 팔아. 근데 아, 나중에 그 주식이 일 년 만에 두 배 올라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떨어졌을 때 사면 되잖아요. 겁나서 판 사람은 떨어졌을 때 못 판, 못 삽니다. 주식 자체를 원래. 예. 그거, 그게 된 사람이었으면 애초에 사, 이미 수백억을 벌었을 거야, 주식을. 그게 그렇게 주식은 그렇게 그런 식으로 컨트롤이 쉽지가 않아요, 원래.
김여정 사주가 본인 능력과는 상관없이 권력욕이 있나요? 그쵸. 권력욕이 있어요. 그냥 권력욕이라기보다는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는 생각이 있어요. 시켜주면 다 합니다. 그 권력욕이 문제가 아니라 단순한 권력욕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멍청한 겁니다. 예, 멍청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자기의 위치나 주제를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아마 김정은 옆에서 보고 김정은이랑 똑같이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옆 밑에 사람들이 가만히 냅두나요? 절대 안 그럴 거예요. 예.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진짜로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이 상황에서 김여정이 갑자기 죽었다. 이러면서 큰 사회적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예를 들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요한나 아르킨 김여정은 아주 즉흥적이고 감정적이고 미래 생각이 없나 보네요. 어 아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실제 사람을 대입을 해 봐요. 사람을 대입을 해 보시면 됩니다. 사람을 대입하면 어떻게 대입이 될까요? 그러니까 자꾸 성격을 생각해서 그래요, 성격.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자꾸 뭐를 떠올리냐면요, 머릿속에 활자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활자를 떠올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주를 정확히 보려면 활자를 머릿속에 떠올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주 즉흥적, 감정적, 미래 생각이 없다. 이렇게 활자를 떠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행동이나 느낌을 떠올려야 돼요. 네. 행동이나 느낌. 그래서 제가 예를 들면 하면서 되게 구체적으로 좀 행동 패턴을 움직이잖아요. 예를 예를 들어서 우리는 높은 자리에 있다고요. 그 사람이 앞에 사람한테 이렇게 막 화내면서 이거 안 던져요? 안 던지나요? 이렇게 던지잖아요. 던지고 막 욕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거를 그냥 활자로 떠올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영상의 느낌을 떠올려야 돼요. 아주. 그러면 이 사람이 과연 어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뭐라 그럴까? 앞에 사람이 나한테 조언을 하는 거를 참아내지를 못한다. 예, 이런 느낌으로까지만 접근을 해야 돼요. 너무 폭넓은 얘기예요, 활자는. 너무 많은 거를 내포한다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덜어내고 그 느낌만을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 자체가.
귤귤님, 권위적이고 남들이 나에게 조언하는 걸 잘 못 볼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냥 만약에 밑에 사람이 왔어요, 김여정한테. 제가 밑에 부하예요. 김여정한테 남북 공동 연락사무소를 왜 날려버립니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제가. 왜 날려버립니까? <laughs> 북한 말투로. 그렇게 이제 말을 걸, 말을 물어보면은 김여정은 막 화내는 거죠. 네, 거기서. 친절하게 알려주거나 어떤 거를 시켰을 때 친절하게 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렇게 뭔가 체계적으로. 그러면은 밑에 사람들이 처음에는 아니 뭐 그냥 한두 번 받아주다가 정치는 그렇게 못해요. 우리나라 옛날에 왕 있잖아요. 왕들도 뭐 사실은 그렇게를 못했는데 밑에 신하들 눈치 많이 봤거든요. 왕들, 왕들도. 근데 이 사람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신하들 눈치 봐야 됩니다. 윗사람이고 그렇게 높은 사람일수록 더. 근데 전혀 보는 유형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들을 되게 느낌을 넣어서 설명하려고 되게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 이 어떤 머리, 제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영상 느낌 이런 것들을 상, 상담이나 사주 볼 때. 그냥 어떤 특정 성격, 뭐 성격이 거칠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은 되게 어떻게 보면 맞지 않는 거죠. 왜냐면 거칠다라는 말에는 굉장히 많은, 어, 불필요한 것까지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클라라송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대되네요. 예, 다 끝났습니다. <laughs> 다 끝났습니다. 예, 빨리 오시지. 아무튼 김여정과 북한 이야기들은 좀 했어요. 예. 어, 굉장히, 예. 어, 우리나라가 좀 하반기에는 이 북한 이슈로 좀 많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큰 문제일 수도 있어요. 예. 굉장히 큰 문제일 수도 있어서 이거를, 예, 이 문재인 대통령과 여당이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가 관, 관건인 것 같아요. 예. 여태까지 이제 북한에 대한 행보를 다 뒤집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크고 내년에, 내년에 이제 선거에도 굉장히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서 그렇습니다. 위기이자 기회일까요? 솔직히 말해서 문정부한테는 기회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냥 위기일 뿐입니다. 예. 이게 기회가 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정말로 만약에 기회가 됐다라는 거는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이나 정부가 뭐 어떻게 했다라기보다는 그냥 북한이 그냥 만들어준 거지 어떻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서 된 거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거 자체가.
대통령님 힘들겠네요, 코로나에. 그렇지만 이런 게 있어야지. 어쨌든 일부 코로나 때문에 더 지지율이 올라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반대로 윗사람들은 더 기회라고도 봐야 되는 건데 이 북한 문제는 좀 어렵죠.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컨트롤이 되거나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왜냐면 미국이 또 강력히 껴있어서 그래요. 우리나라 지금 북한한테 엄청 도와주고 싶어도 미국은 안 되잖아. 미국은 하지 말라고 하니까 무조건. 마카롱님, 전 왠지 김여정 사주 얘기 들으니 예전 상사가 떠올라요. 자기 인정 욕구와 강박은 넘치고 좋은 사람 코스프레 하는데 제가 한마디에 의견 내거나 자기 뜻대로 안 되면 미쳐 날뛰던. 근데 이 상사 사주가 저번에 팟캐스트 어떤 회차에서 풀어주신 명식과 똑같았어요. 그때 쌤 하셨던 말씀이 이런 분 직장 상사하면 밑에 사람 힘들다고. 크크. 아, 아, 예. 있어요. 예. 그 김여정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긴 합니다.